<laughs> 요즘에 진짜 어려워요.
아,
학생들 모집하는 게 요즘에 국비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되게 학원들도 요즘에 교육생이 없어서 힘들더라고요.
아니 내가 이쪽에서 아니 괜찮아.
전공이시잖아요.
투상이 이렇게 섹션을 나눌 때도 여기를 타야 될지 여기를 타야 될지 모르잖아요. 투상이 튀어나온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만져서 섹션을 따면 돼요. 어, 앞에 숱이 없어요. 앞에 숱이 없는데 내가 수, 섹션의 양을 너무 앞쪽으로 당겨서 섹션을 내, 따면은 어때요? 앞에 부분이 숱이 더 많이 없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뒤로 가서 백 사이드로 이렇게 섹션을 나누는 거죠. 그러면 앞쪽에 흐름이 조금 더 많이 무게감이 쌓여지기 때문에 뒤로 가는 거고, 정상적으로 봤을 때 여기 모든 사람이 옆 사이드에 다 튀어나와요. 그 튀어나온 기준으로 내가 섹션을 나누는 거예요.
뭐 어떻게 튀어나왔지?
나눌 때 이렇게 백이십 도로 빗질을 딱 해주면 옆머리가 튕겨 나오지 않아요. 했을 때 이렇게 딱 만져서 어, 이번 오늘은 아래 기둥을 미디움 그라데이션을 갈 거예요. 그리고 위에도 미디움 그라데이션을 가고 위에는 라운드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돌릴 거예요. 옆에도 기둥을 미디움으로 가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위에는 사각으로. 조금 이따 제가 더해도록 그려드릴게요. 무거운 커트를 하고 싶을 때에는 horizontal로 밑선을 자르면 되고요. 가벼운 커트를 하고 싶을 때는 바로 층을 쳐도 상관은 없어요. 오른쪽이 좀 짧고 왼쪽이 길어질 거예요. 저는 무거운 커트를 좀 무거운 느낌을 하고 싶기 때문에 섹션 먼저 가이드라인을 일자로 먼저 잡을 거예요.
입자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밑선을 먼저 가볍게 정리를 하고 다시 옆머리에 와서 옆머리에 와서 요 가, 요 각에 맞춰서 그냥 잘라주는, 여기서 일자를 잡았으면 요 옆 사이드에 와서 요 각에 맞춰서 다시 라운드로 돌려주는 거예요. 돌려줘서 다시 요 라인 튀어나온 거 U 라인으로 만들고, 이쪽 부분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숭덩숭덩 U 라인으로 잘라도 상관없어요. 자, 여기서 미디움 그라데이션으로 센터에서 가이드선 보고 여기 무게선을 보고 잘라주는 거예요. 봤을 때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사이, 여, 왼쪽은 사이드 베이스로 가고 여기는 on base로 갈 거예요. 자, 여기 사이드 베이스. 자, 사이드 베이스. 자, 사이드 베이스 잘했는지 못했는지를 내가 직각으로 당겨보면은 이렇게 일자가 나와야 돼요. 일자가 나오면서 얘가 떨어지면서 여기 짧고 여기가 길어지는 전대각 라인이 나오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는 on base로 갈 거예요. On base로 미디움 그라데이션. 음. 자, 가고 여기서도 on base. 여기서 내가 가이드를 새로 설정하는 거예요. Ear to ear 라인까지 짧게 올릴 것인가 아니면 여기까지 올릴 것이냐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귀 보여요? 귀 보이게 해드려요? 귀 안 보이, 귀 좀 보이게 해주세요. 그럼 이 귀 절반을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on base로 잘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르니까 on base 잘라도 어때요? 각이 아까 그 각이 높게 올라가죠? 포워드로 더 당기면 여기가 더 짧아져요. 음. 다시 체크를 해서 U 라인이 나왔는지를 체크하면서 커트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저번에 정종민 원장님이 가르쳐준 면을 생각해서 트위스트로 도, 돌아가면서 체크를 하면 더 좋아요. 면으로 트위스트로. 처음부터 트위스트를 쓰면 힘든데 체크하면서 트위스트로 가면은 곡선, 두상이 곡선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선들이 잘 나와요. 자, 여기 일 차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으면 이 차 가이드라인 만들었으면 이제는 여기 위에서부터는 쌓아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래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 기둥으로 내가 천천히 쌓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 기둥을 무시하고 내가 여기서, 여기서 레이어로 자르면 어때요? 레이어, 기둥은 있는데 여기가 숭당 들어가겠죠. 왜냐면 짧으면은 볼륨감이 없고 길면은 볼륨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요 아래 밑선에 맞춰서 내가 커트를 하면은 스무스한 볼륨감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여기서 이렇게 레이어로 딱 잘라버리면 여기가 짧아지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아까 중앙 섹션에 있는 패턴을 그대로 가지고 미디움 그라데이션으로 저는 crest 아래까지 떠, 떨고, 떨고, 떨굴 거예요. Crest 아래까지 미디움 그라데이션을 떨굴 거예요. 하니까 딱 떨어지죠? 자, 여기서 nape corner에 맞춰서 사이드 베이스. 자, 사이드 베이스 하는 게 요런, 요런 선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거의 일자. 자, 요 라인에 맞춰서 다시 사이드 베이스. 요 선에 맞춰서 다시 사이드 베이스. 자, 이렇게 자르니까 on base로 잘랐기 때문에 아래 밑선은 U 라인이 나오고 위에서 사이드 베이스를 했기 때문에 뒤가 짧고 앞에가 길어지는 라인. 전형적인 약간 아줌마 커트가 나오는 거죠. 음. 자, 요쪽에는 on base, medium 그라데이션 on base. On base는 어때요? 요 각이 여기보다 짧아요. On base. 음. 내가 각을 들었으면은 요 각을 내가 구십 도로 요 뒤로 옆으로 똑바로 들으면은 층이 많이 나잖아요. 요 각을 내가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요 각을 요 각을 구십 도로 들었으면은 저런 게 다 영업이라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머리 자르러 온다. <laughs> 요거 구십 도, 구십 도로 이렇게 들었잖아요. 요 각을 요렇게 잘라도 되고 내가 손을, 손을 구십 도 잘랐는데 내가 이렇게 벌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잘라도 그라라는 거예요. 근데 요 두 가지를 헷갈리게, 헷갈리지 말아야 할 것이 떨어지는 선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내가 각을, 각을 내려서 그라로 이렇게 잡을 것인지 내가 각을 들어서 손으로 이렇게 할 것인지 차이지 라인선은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음.
거기서 나, 저, 제가 사용하는 거는 저는 요 아래 밑선에 맞춰서 요 미디움 그라데이션과 손을 똑같게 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음.
그러면은 형태선이 조금 더 잘 보여요.
느낌.
요걸 미디움 그라데이션으로 저는 이렇게 on base로 자를 거예요. 다시 요 앞쪽 머리를 미디움 그라데이션. On base로 잘랐더니 on base로 잘랐더니 뒤에서 봤을 때는 여기는 반원 상태가 돌아올 것이고 이쪽으로는 면 상태가 나온다는 거예요. 뚱뚱하고 여기는 슬림하고. 음. 자, 이제는 아래, 아래 지금 요렇게 두상 곡면 따라 지금 미디움 그라데이션 들어가고, 요 미디움 그라데이션, 미디움 그라데이션을 준 걸 다시 crest에서 미디움 그라데이션보다 조금 더 높일 거, 높였고, 요 조금 더 높인 걸 위에서 top에서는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top에서 요렇게 돌아가고 요 top에서 맞춘 걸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요렇게 돌아가고 미, 가마 쪽으로 가면 어때요? 요렇게 돌아가니까 라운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라운드 형태가 지금 나왔죠? 손 모양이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 위에는 top 부분 같은 경우는 짧은 머리 자를 때는 항상 어, 말리고 자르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힘드니까 이 부분은 top 부분은 사각으로 자르, 자르는 게 좋아요. 제가 one base로 잘라보니까 두상이 둥근 부분이 튀어나온 부분들이 다 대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앞쪽이 짧아져서 여기가 나는 일자 라인을 좋아하는데 이 땜빵처럼 이게 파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파여지면 옆 사이드가 어때요? 볼륨감이 죽죠. 두상이 죽은 사람들은 여기가 살아야 되는데 내가 one base로 잘랐기 때문에 여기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one base로 잘라도 사각으로 자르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니면 여기서 편법이 있는 게 요즘에 많이 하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트위스트로 이렇게 잘, 자, 자르기도 해요. 트위스, 트위스트로 자르면은 면은 아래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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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전체감 라인이 나오지만 요 윗면은 약간 일자로 나온다는 거죠.
진짜?
근데 조금 안정적으로 가는데 편하게 하고 싶으면 먼저 이렇게 뒤로 먼저 잘라주는 게 좋아요. 뒤로 잘라주면은 어때요? 옆에서 봤을 때 앞이 짧고 뒤가 길어지는, 여기서 요 코너를 내가 사이드 와서 내가 조절을 하면 되는 거죠.
음.
아, 좀 체력이 떨어지네요, 여기.
그쪽도 사이드 베이스 가는 거예요?
음. 자.
위에는 사이드 베이스예요, 선생님? On base도 아니고?
위에는 on base로 가는데 요 옆 사이드 와서 요건 높이를 보면서 내가 디자인을 한다는 거죠.
음.
처음부터 들어가면은 실수하기가 이, 뒤따라, 뒤따라 있기 때문에
음.
그럼 지금 커트는 사이드 베이스로 한 거죠?
사이드 베이스.
음.
음. 좀 너무 많이 당겼어요. 사이드 베이스보다 조금 on base 가까운 사이드 베이스를 당기면 더 좋아요.
자, 여기서 요 선에 맞춰서 자르면은 어? 그냥 귀, 귀 선으로 디자인을 잡았기 때문에 이 머리를 귀선에 맞춰서 어? 구레나루 길이를 길게 해주세요 하면 내가 손을 빼면 될 것이고, 구레나루 길이를 생각 없이 그냥 좀 짧게 해주세요 하면은 요 길이에 맞춰서 옆 사이드 요, 요, 요 길이를 맞춰서 자르는 거지 요 길이에 맞춰서 자르는 건 아니에요. 여기가 머리가 있고 여기는 머리가, 여기가 머리가 없고 여기는 머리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이 지금 요 머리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요, 요게 원랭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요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자르면 된다는 거예요. 열쇠는 요, 요 기준에 맞춰서 내가 입술선에 맞춰서 잘라버리면 돼요. 요런 커트 우리 많이들 하잖아요. 그래서 라운드를 이렇게 굴려주고 요런 커트 많이들 하잖아요. 자, 요 커트에서 이제는 crest를 제가 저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기둥을 이제는 세워야 되잖아요. 기둥 여기도 요 기둥에 맞춰서 on base로 그냥 그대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On base로 넣고 다시 on base로.
미디움, 맨 미디움 그라데이션인가?
음, 미디움 그라. 자, 여기서 다시 미디움 그라데이션을 자르는 거예요. 잘 나왔나 안 나왔나를 다시 한번 체크해서 뒷머리와 앞머리가 거의 비슷하죠? 잘 나온 거예요. 자, 이제 top 부분. 자, 이제부터 아까 저기서 on base, side base로 당겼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길어져요. 여기서부터 이제 라인선이 아, 여기가 튀어나왔구나, 여기가 죽었구나를 디자인을 하면서 어, 괜찮네 하면은 여기서 on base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 미디움 그라데이션에 있는 코너를 맞춰서 잘라주는 거죠. 요게 지금 버티컬로 자르는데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예? 버티컬로 자르는데? 그럼 여기서 자르는 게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되신 분이 있다면 여기서 그냥 요렇게 각을 잡아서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각을 여기서 미디움 그라데이션 잘랐으면 요 각을 조금 elevation에서 요렇게 자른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제 요 옆머리.
길이 아까 그 길이에 맞춰서 요 떨어지는 선에 맞춰서 어, 한 목선 아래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목선 아래. 그래서 목선 아래로 비대칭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내가 요 직각 라인에서 이렇게 당겨서 커트를 해도 되고요. 선이 비평행으로 움직여도 괜찮다는 거예요. 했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라인이 떨어지면은 요거 조금 더 A 라인으로 따주는 거죠. 자, 여기도 여기는 사이드 베이스이기 때문에 뒤쪽으로 당겨야겠죠. 네, 사이드 베이스. 자, 이제 다 그 라인에 맞춰서 만약에 horizontal을 자른다면은 요 각에 맞춰서 자르고 다시 그 각에 맞춰서 들어서 자르고 들어서 자르고 들어서 자르고 면이 보이죠?
음.
요 면을 다시 버티컬로 잡아서 직각으로 요 면 코너들을 잘라주는 거죠. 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체크 들어가면은 diagonal section을 떠서 트위스트로 코너를 보는 거죠. 트위스트로 코너. 자, 이렇게 하니까 트위스트로 코너로 하면 이렇게 반듯한 느낌이 나요. 좋은 거 배웠어요, 저번 시간에 제가. <laughs> 저번, 저저번 시간이구나. 저번에 여기서 단발머리 유튜브에 단발 일자 그 단발 그거 올렸으니까 원장님 그거 한번 보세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이제는 앞머리 디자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짧은 머리니까 조금 많죠? 생각할 것들이 많아요. 짧은 머리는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래서 오늘 아까 제가 말씀드린 뒷머리 라인선 떨어지는 거 보고 옆머리 떨어지는 걸 길이를 생각하고 앞머리 떨어지는 걸 옆 사이드 어디까지 떨어지는 걸 다 생각하면서 커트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잘랐을 때 어, 한 눈썹 정도에서 광대선으로 이렇게 나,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배운 라인이 이렇게 했을 때 바로 이렇게 자르면은 땜빵 날 수 있을 수 있어서 요 길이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눈썹으로 이렇게 먼저 대각선을 이렇게 잘라줘요. 대각선을 잘라주고 요 머리를 다시 광대선을 맞춰서 한 번에 잘라줘요. 자, 요 길이를 다시 모든 머리를 다 두상, 두상각에 다 맞춰서 다 먼저 잘라줘요. 무거운 커트는 앞에서 다 먼저 형태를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뒤에서 층을 치면은 빨라요. 길이가 어느, 어디까지 떨어지는 걸 계산하고 자르는 거죠. 자, 요걸 이렇게 자른 다음에 앞머리가 나온 걸 보고 이제는 층을 치는 거예요. 이, 지금까지 우리가 층을 친 게 다 요, 여기까지만 지금 쳤잖아요. 그걸 이제 두상을 머릿속에서 상상하면서 라운드로 이렇게 굴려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서 두상 피봇으로 이렇게 빗질을 한 다음에 내가 금방 요렇게 자른 게 선이 막 잘 나왔냐 안 나왔냐를 체크를 하는, 여기가 좀 어둡지 않나? 이게 자기만의 선이 있으면 이렇게 여유가 있는 거야. <laughs> 자, 요렇게 했을 때 요 각이 잘 나왔냐 안 나왔냐를 다시 체크를 하는 거죠. 먼저 선을 먼저 다 잡은 다음에 다시 밑 사이드에 와서 가이드라인의 선을 확인하면서 약간 elevation 살짝 해도 돼요. 여기서는 두상을 둥글려주기, 여기까지. 음, 여기는 짧으니까, 짧, 짧으니까 많이 나와요.
그건 one base, one base인가요?
음. 자, 여기서 이제는 다 마무리를 했어요. 다 마무리를 했으면 이제는 두상에 crest 있는 부분을 반을 나눠서 반을 나눠서 crest 아래 머리를 반을 나눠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는 무게감을 주고 여기는 레이어를 줄 거예요. 일자로 가면 여기가 파여질 수 있겠죠. 요걸 잡아서 모든 머리를 내가 가볍게 하고 싶으면 여기서 일자로 가도 돼요. 근데 나는 무겁게 하고 싶으면 내가 이렇게 빼면 되는 거예요. 저는 여기는 on base로 사이드 베이스로 사각으로 갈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자르고 요 각에서 일자로 자를 거예요. 일자가 자르면 어때요? 평, 평면을 자르는 게 어때요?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길어지겠죠. 그러면 여기 비대칭으로 넘겼을 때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번에 요 앞, 앞선은 앞선을 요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다 자를 거예요. Off the base예요. 자, 요렇게 해서 연결을 시킬 거예요. 자, 나머지 요 뒷부분, 뒷부분은 앞부분은, 앞부분은 친 걸 피봇으로 나눈 걸 가지고 여기서 피봇 레이어로 자를 거예요. 어디까지? Top 부분까지 들어서 피봇 레이어, 요 관자놀이 여기 있죠? 요 각에 맞춰서 모든 머리를 다 끌어올려서 자르는, 그걸 crest까지 하냐, top까지 하냐, nape까지 하냐, 요걸 다 끌어당겨서 커트를 하는 거예요. 요 기둥이 어디예요? 미디움 그라데이션. Crest에서 미디움 그라데이션을 커트를 했잖아요. 요걸 자르면은 평면이 나오는 거예요. 요 코너를 자르지 않고 top 부분에 있는 부분까지만 피봇 레이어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요걸 하고 다시 옆 사이드에서는 on base가 나오겠죠. 아까 여기서 모든 머리를 여기서 사각으로 자르고 여기서 모든 머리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는 on base잖아요. 요 on base로 기준을 해서 여기서 체크를 해서 요 부분을 잘라주는 거예요. 여기는 한쪽으로는 on base잖아요. 모든 머리는 이쪽으로는 사이드하고 off 들어갔으니까 조금 복잡해요.
네.
<laughs>
비대칭이야.
이제는 도형이 들어가는 거예요. 뒤에는 사각으로 들어가고 뒤에는 사각으로 들어, 사각으로 나오고 여기는 라운드가 들어가는 거예요. 옆 사이드, back side round가 들어가고 여기까지도 라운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라운드가 들어가고 위에는 한 부분은, 한 부분은 사각으로 나오고 한 부분은 삼각형, 앞머리 앞부분은 삼각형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왜냐하면 요 앞쪽 부분을 층을 많이 치면 잔층들이 많이 날려서 이게 날리잖아요. 이 부분은 한쪽으로 당겨서 이쪽 부분에 무게감을 줘야 되잖아요. 모든 머리를 앞으로 당겨서 커트를 하면 앞이 짧고 뒤가 길어지잖아요. 뒤가 무겁게 되잖아요. 그럼 이 머리를 내가 이쪽으로 당겨서 커트를 하면 이쪽이 짧고 이쪽이 무거워진다는 거예요. 이쪽은 볼륨감이 살아야 되겠어요? 안 살아야겠어요? 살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살아서 직각으로 커트를 해야 이 부분이 살잖아요. 근데 여기서 둥글게 커트를 해봐봐요. 두상이 비대칭인데 이 부분이 잘라져 버리면 땜빵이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 비대칭 라인에 살아주는 요 코너를 잘라주지 말아야 되는 거죠. 요걸 내가 빗질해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여기 코너가 나오는 거예요. 요 코너를 자르면은 어, 볼륨감이 없어지고 요 코너를 살리면은 볼륨감이 있어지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비대칭 커트였습니다.